십이지장 궤양입니다. 십이지장 궤양은 왜 생기더라? 음식이 식도를 이렇게 통과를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항상 모든 기관의 끝점과 시작점, 식도 하부죠. 그리고 또한 본문부기도 하죠. 여기가. 그리고 소만, 대만, 유문부죠. 여기가 십이지장 12cm라고 보면 되죠. 여기가 십이지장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소장으로 구불구불 구불구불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대장, 여기가 회장, 그죠? 소장 끝부분과 이어진 회장, 맹장, 상행, 횡행, 하행, S 결장, 직장 이렇게 되는 건데, 어쨌든 음식이 식도를 통과해서 위장에 도착을 하잖아요. 식도를 통과를 해서 음식물이 문이 열려서 위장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위산에 의해서 잘게 부수어지죠. 그리고 소장으로 넘어갑니다. 소장으로 넘어가서 우리 몸의 영양분으로 흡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소장은 영양분을 흡수한다. 영양분이 흡수되는 데는 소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위장과 십이지장 점막은 각종 소화효소, 위산, 여러 가지 약물, 알코올 등으로 인한 그러한 어떤 세포를 손상시키는 물질에 노출되기가 쉬워요. 그래서 십이지장 점막은 이러한 공격에 대해 여러 단계로 방어를 하는데, 이러한 공격과 방어의 균형이 깨질 때 십이지장의 점막이 손상되고 궤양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십이지장 전체로 본다면 여기가 하단이잖아요. 여기에 궤양이 생겨요. 여기에 궤양이 생기는 것은 졸링거 증후군을 의심해 보는 거고요. 만약에 상단에 생긴다 이러면은 소화성 궤양으로 인한 십이지장 궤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지장 특징은 젊은 남성이 유력하죠. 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젊은 남성. 그래서 스트레스가 많은 젊은 남성이 십이지장 궤양을 많이 가지고 있다. 그리고 해부학적으로 보면은 여기가 약간 살짝 뉘어 있기 때문에 우상복부죠. 그리고 비어 있으면 더 아파요. 그래서 한밤중 타는 듯한 통증. 이 통증은 방사통도 가지고 있습니다.
산의 문제이기 때문에 제산제가 효과가 있어요. 위궤양은 제산제가 효과가 없었죠. 그리고 음식이 들어가야 덜 아프다. 그래서 뭘 먹어야 덜 아프다. 뭘 먹어서 덜 아픈 것은 십이지장 궤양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로 넘어가 볼 건데요. 십이지장 궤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구토물에 피가 섞여 있다. 이건 뭐예요? 구토물. 우리가 피에 대해서 입으로 토하는 것은 위궤양, 직장으로 나오는 것은 십이지장 궤양. 그 이유가 뭐죠? 위궤양 같은 경우는 위에 머물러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유문부로 닫혀 있는 거죠. 유문부로 닫혀 있기 때문에 얘는 위로 토할 수밖에 없는 거고, 십이지장에 얘는 유문부 밑이잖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는 문제이거든요. 그래서 구토물에 피가 섞여 있다. 틀린 답인 거고요. 구토 시에 통증이 완화된다. 이것은 무엇에 대한 설명이죠? 위궤양이죠. 위궤양이 구토 시에 통증이 완화된다. 그래서 틀린 답이 되는 거고, 식후 30분 후에 통증이 발생한다. 시간의 개념, 음식이 들어가서 위가 움직여서 산에 의해서 점막이 손상을 당했다. 그래서 통증이 발생을 한다. 그러면 뭐다? 식후 30분 후에 통증이 발생하는 것 또한 위궤양이다. 그래서 틀린 답이 되는 거고, 위 점막의 결함이 원인이다. 점막의 결함의 원인인 것도 위궤양이죠. 그래서 틀린 답이고, 제산제 투여 시 통증이 완화된다. 그렇죠. 십이지장 궤양에 대한 특징이죠. 이게 제산제 투여 시 통증이 완화된다. 그래서 답은 5번이 되는 거고요. 다음 중 십이지장 궤양의 특징으로 맞는 것은 십이지장 궤양의 특징, 위액 분비 증가. 그렇죠. 위액 분비 증가가 어떤 거? 산의 증가, 산이 많아지는 거죠. 그래서 답은 1번 바로 나왔고요. 2번 새벽에 편안해진다. 십이지장 궤양의 특징이 한밤중과 새벽에 통증이 오는 거죠. 그래서 이건 틀린 답이다. 우측 하복부에 통증이 있다. 우측만 봐서는 맞는 말인데 우측 하복부가 아니라 상복부다. 그래서 2번도 틀린 답이고, 좌측 하복부, 좌측 하복부 어때요? 말장난이죠? 이것도 틀린 답이다. 구토 후에 완화되는 것은 위궤양이더라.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거고요. 다음 문제. 다음 통증 양상에 대한 질문 중 십이지장 궤양 환자인 경우 예라고 대답할 가능성이 높은 질문은 이 중에서 어떤 거냐? 어떤 것을 물었을 때 십이지장 궤양 환자가 예라고 하겠니? 이걸 묻는 거잖아요. 구토하면 통증이 완화되나요? 라고 물었어요. 십이지장 궤양 환자 같은 경우 이럴 때 아니요 라고 하겠죠.
왼쪽 상복부에 통증이 발생하나요? 어때요? 아니요. 그렇죠. 왼쪽 상복부 위궤양 쪽이죠. 통증이 다른 곳으로 방사되지는 않지요? 한마디로 통증이 다른 곳으로 방사되지 않는다. 그쵸? 방사되죠. 그래서 아니요. 이 답변도. 식사나 커피를 먹으면 통증이 심해지나요? 이것도 아니요. 왜냐고요? 십이지장 궤양은 뭔가 들어갔을 때 나아지는 건데 뭘 먹었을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것은 위궤양이죠. 식사 후 두세 시간이 지났을 때 통증이 오나요? 예. 그렇죠. 식사 후 두세 시간 지났을 때 통증이 찾아오는 것. 시간의 개념, 십이지장 궤양의 환자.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30, 40대 남성이 최근 복부 통증이 심해져 내과에 방문해서 다음과 같은 통증을 호소하였다라고 하네요. 식사 후 3시간이 지나거나 공복 시 또는 한밤중에 우측 상복부의 통증이 심해요. 음식을 먹으면 좀 가라앉는 것 같아요. 등이나 가슴 쪽으로 방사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아파요 라고 호소하였을 때 예상되는 진단은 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키포인트, 식사 후 3시간, 시간의 개념, 공복 시 또는 한밤중 통증, 이건 십이지장 궤양이죠. 그래서 답은 십이지장 궤양이다. 음식을 먹으면 좀 가라앉는 것 같아요. 뭘 먹어서 좋아지는 것 십이지장, 토해야 되는 것은 위궤양. 그리고 등이나 가슴 쪽으로 방사되는 방사통. 그렇죠. 이러한 것들이 십이지장 궤양의 특징인 거고, 또 30대에서 40대 남성, 여성은 폐경기 여성 해서 좀 많이 나타나죠. 그리고 스트레스. 위쪽은 스트레스가 가장 심한 주 요인이죠. 그리고 스트레스가 산을 높이죠. 이 정도가 십이지장 궤양이라는 거 다시 암기하고 넘어갑니다. 다음 30대 회사원 오씨. 자, 별. 최근 스트레스, 별. 한밤중에 통증, 이것만 봐도 뭐다? 십이지장 궤양이다. 그리고 우측 상복부 해부학적 위치, 제산제 효과, 십이지장 궤양. 자, 공복시 통증 악화로 병원을 내원하였다. 공복시 통증 악화, 이와 같은 증상으로 내원한 환자에게 정확한 진단을 위해 시행할 검사가 아닌 것은?
검사해야 되는 것과 검사해선 안 되는 것들, 이것은 두 개를 잘 구별해 주셔서 답까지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내시경 검사 어때요? 이것이 가장 정확한 거죠. 내시경 검사를 해야만이 안으로 들여다볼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가장 정확한 진단을 위한 것은 내시경 검사 답인 거고요. 위장 조영술, 이건 어때요? 조영술 검사죠. 조영제를 사용을 해서 위장 촬영술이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잠혈 반응 검사, 이거는 위장관 출혈을 알아보기 위한 거죠. 잠혈 반응 검사가 대장 검사이기도 하지만은 위 안쪽에서 출혈이 있었을 때 그것이 십이지장으로 내려가서 직장으로 내려갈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잠혈 반응 검사를 위장에서도 하기도 합니다. 요소호흡 검사, 이것은 십이지장 원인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존재 검사인 거 있고요. 호기 때 알아보기 위한 거죠. CA19-9 이 검사 같은 경우는 종양 표지자 암검사죠. 그래서 췌장, 담도, 간, 위, 난소암 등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답은 1번 내시경이 십이지장이나 위암이나 이러한 것들을 알아보기 위한 가장 정확한 검사는 내시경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한밤중 심한 통증 호소하는 십이지장 궤양 환자가 응급실로 내원하였다. 위산작용 억제 및 위산의 중화작용을 목적으로 투여하는 약물은 이라고 했어요. 우리가 약만 나오면 마음이 급해지죠. 여기서 찾는 약은 뭐예요? 위산작용 억제, 위산의 중화작용 뭐예요? 제산제. 제산제를 찾는 문제죠. 중화제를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거고요. 중화제 한번 찾아봅시다. 라니티딘, 티딘 뭐예요? 히스타민과 연결된 거죠. 라니티딘은 히스타민과 연결되는 거더라. 그래서 틀린 답인 거고요. 사이토텍 점막을 보호해주죠. 얘도 틀린 거고, 오메프라졸 이거 뭐예요? 펌프 잠그는 거죠. 양성자 펌프를 잠그는 애가 오메프라졸입니다. 그래서 얘도 틀린 답이고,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것은 중화제, 제산제를 찾고 있는 거예요. 암포겔, 그렇죠. 이게 답인 거죠. 암포겔이 답인 거 있고요. 미란타, 알마겔이란 이름도 있습니다. 그래서 암포겔, 미란타, 알마겔 기억해 주시는 거 있고요. 수크라페이트, 이거는 뭐예요? 사이토텍. 다음 히스타민 수용체 차단제 약물을 십이지장 궤양 치료에 사용하는 목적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었어요. 1번 위산분비 억제. 그렇죠. 바로 답이 나오죠. 히스타민 수용체 차단제 약물 티딘 십이지장 궤양 치료에 사용하는 거는 위산 분비를 억제하기 위한 거다. 1번이 답인 거고요. 2번 위산중화. 이건 제산제고요. 그래서 틀린 답. 펩신 분비 억제. 이건 뭐예요? 우리 위벽에는 아가희가 살고 있는데 위산 분비를 촉진하죠. 아세틸콜린, 가스트린, 히스타민 이 산들이 펩시노겐을 펩신으로 바꾸면서 소화에 관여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크게 관계가 없다. 히스타민 수용체 차단제 약물은 위산 분비를 억제하기 위해 사용한다. 딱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가스트린 분비, 헬리코박터 억제군 다 틀린 답이에요. 다음 가겠습니다. 30대 남성 오씨는 십이지장 궤양 환자이다. 이 환자의 간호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십이지장 궤양 환자의 간호를 어떻게 할 것인가? 위산을 감소시키기 위해 우유 등 유제품을 섭취하도록 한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유가 조금 부드럽잖아요. 얘를 먹으면 위산을 감소시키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불편함을 유발을 하거든요. 식이는 소량씩, 그죠? 식이는 위쪽으로 소량씩 그렇게 주시면 되는 거고요. 알코올이나 콜라, 담배, 커피, 우유 이러한 것들은 섭취하지 않고 취침식 간식 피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1번은 틀린 답이고 2번 출혈이 없거나 폐쇄, 천공이 없으면 입원 권유하지 않는다. 입원을 할지 안 할지 십이지장 궤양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입원을 권유를 해야 될까요? 권유하지 않아야 될까요? 권유를 하는 것은 합병증이 있을 때, 이 합병증이 뭐다? 출혈, 폐쇄, 천공 이런 것이 있을 때는 입원을 권유를 하지요. 근데 이 사람은 없다라고 했잖아요. 없기 때문에 입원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답입니다. 3번 십이지장 궤양의 통증이 사라진 후에는 약물 투여를 중지해도 된다. 약물 투여는 통증이 사라져도 치유가 완전하게 이루어질 때까지 지속적인 치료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3번 틀린 답이고요. 4번 아스피린과 아세트아미노펜은 식전에 복용하여 염증을 최소화한다. 아스피린과 비스테로이드 항염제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억제시켜서 점액 분비를 감소시킵니다. 그래서 궤양을 형성하는 원인이 얘네들인 거잖아요. 그래서 틀린 답입니다. 취침 시 부드러운 간식을 섭취하여 수면을 정진시킨다. 위장 쪽 간호는 간식 섭취 금지죠. 위궤양과 십이지장 간호는 내과적 치료가 우선입니다. 십이지장 환자 십이지장 궤양 환자 간호. 이것은 위궤양도 포함이 됩니다. 우리가 일단 위장 쪽으로 안 좋으면 첫 번째 내과적 치료를 하죠. 두 번째는 뭐예요? 식이요법과 생활 양식을 변화시키죠. 이 두 개로도 안 된다. 그럼 뭐로 가요? 외과적 수술을 합니다. 그러면 내과적 치료를 우리가 위가 아플 때 어떻게 치료를 하느냐. 기본적인 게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음식이라든가 이러한 모든 스트레스라든가 이러한 것 때문에 우리가 위궤양도 생기고 십이지장 궤양도 생긴단 말이죠. 그러면 그러한 것을 첫 번째로 약을 사용을 해서 치료를 해주는 건데, 헬리코박터균이 원인이다 이러면 항생제 병용요법을 사용해 주는 거죠. 요법을 사용해 주는 거고요. 그리고 산이 문제다. 그러면 H2 수용체 길항제, 위산 분비 억제를 시켜주고, 이러한 것들은 티딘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항콜린제를 사용을 해서 미주신경을 조금 내려주는 거 있고요. 그리고 프로스타글라딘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거는 왜 사용하냐면은 점액 생성을 조금 도와주죠. 촉진시키고 점액 생성 촉진을 하는 게 프로스타글라딘입니다. 이제 나머지는 제산제, 그렇죠. 제산제, 그리고 양성자 펌프 억제제, 프로톤 펌프 억제제, 이러한 것들을 사용을 해서 내과적 치료를 우선적으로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항생제 같은 경우는 프라질, 비악신, 프리로섹 이러한 것들을 사용해 주는 거고, H2 같은 경우는 파모티딘, 그죠? 시메티딘, 라니티딘 이러한 것들을 사용해 주는 거고요. 항콜린제 사용해 주는 거고, 프로스타글라딘, 제산제 같은 경우에는 암포겔, 미란타, 마록스 이런 것도 써주고, 프로톤 펌프 억제제로서는 오메프라졸, 프라졸을 조금 많이 사용해 줍니다. 그리고 점막 방어 보호제로는 수크랄페이트 이런 것들을 사용해 주는 거고요. 식이요법은 너무 차거나 뜨거운 음식 된다. 그리고 위를 불편하게 하고 위산을 증가시키는 커피, 우유 이런 것들 안 된다.
뜨겁고 차고 매운 음식 안 되고 커피, 우유 안 되고 규칙적인 식사를 해서 위를 좀 편안하게 해주셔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감소되는 생활 양식 유지해야 되는 거 있고요. 운동, 휴식 취해주고 그리고 아스피린이라든가 비스테로이드 복용을 조금 제한해 주셔야 되는 거 있고, 그리고 이거로도 마냥 안 된다 그러면 외과적 수술을 해야 되는 거 있어요. 미주신경을 절제한다거나 유문성형술을 한다거나 위와 십이지장을 묶는다거나 위와 공장을 묶는다거나 이러한 법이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